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세계 내부적으로 존재하는 그 존재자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환경세계에 적절하게 자리를 잘 차지하고 있는지 예비적으로 한번 읽어봤는데요. 배시되는 세계를 통해서 어떻게 세계가 열리게 되는지 오늘 한번 계속 읽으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을 곳은 108쪽 마지막 문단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내 존재의 일상성에는 배려의 여러 양상들이 속해 있다. 이 배려의 양상들은 세계 내부적인 것에 세계 적합성이 출현하도록 그렇게 배려되는 존재자를 만나게 한다. 가장 가까이 있는 용재적 존재자가 이용 불가능한 것으로서, 즉 일정한 사용에 알맞지 않은 것으로서 배려 속에서 만날 수 있다. 작업도구가 훼손되었거나 재료가 부적합한 것으로 밝혀지는 경우가 그 예이다. 그 어느 경우에도 도구는 용재적으로 존재한다. 그러나 사용 불가능성을 발견하는 것은 성질들에 대한 관조적 확인이 아니라 사용적 교습의 배시이다. 사용 불가능성이 그렇게 발견될 때 그 도구는 눈에 띄게 된다. 용재적 도구가 눈에 띄는 것, 현저성은 어떤 비용재성, 쓸모없음에서이다. 요컨대 사용 불가능한 것이 거기 있을 뿐 그것은 도구 사물로서 자기를 드러내고는 있으나 이것은 외견상의 모습이고 사실은 그 용재성에 있어서 그렇게 보이면서도 부단히 전제적으로 있었던 것이다. 이 경우에 순수한 전재성은 도구에 즉해서 고지되고 있으나 그것은 배려되는 것, 즉 수리해야 하는 것의 용재성으로 되돌아가고 만다. 사용 불가능한 것의 이런 전재성이라 해서 단적으로 모든 용재성을 결여한 것이 아니고 그와 마찬가지로 전제하는 도구라고 해서 어디에서나 단지 출현하기만 하는 사물은 아니다. 도구의 훼손은 아직 단순한 사물의 변화, 즉 전제자에게서 발생하는 성질의 변화가 아니다.
우리는 현존재에게 가까운 그런 용재자, 그런 존재자, 신변적 용재자들을 만나는 장이 환경세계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런 존재자들의 용재성을 발견하는 것이 배시이며, 배시가 우리 인간의 근원적인 인식의 틀, 실존 범주라고 칸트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용재자가요, 이 용재성이요, 자신을 드러낼 때, 환경세계에서 가장 용재성으로 적합하게 있을 때는 우리가 주재적으로 관찰하는 것도 아니고 이 용재적 성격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도 아니라고 했어요. 비주재적으로, 그리고 자기의 용재적 성격을 은폐하면서 드러내지 않으면서 존재한다고 하이데거는 말했죠. 그러면 저 용재자가, 저 용재적 성격이 얼마나 적합한 것인가, 이걸 알기 위해서는 오히려 저 용재자가 사용할 수 없을 때, 쓸모없는 방식으로 존재했을 때 더 명확하게 드러난다는 겁니다. 자, 이건 우선 용재적으로 보지 않는다고 하니까, 그 도구적 성격에 입각해서 보지 않는다고 하니까 이론적으로, 즉 관조적으로 보고 있는 것 아니야? 라고 물어볼 수가 있대요. 하이데거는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론적으로 관조적으로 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은 쓸모없음이란 성격으로 그렇게 배시한다고, 바라보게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배시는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근원적인 선천적인 실존 범주잖아요. 그러므로 저 물건들이 가장 적절하게 잘 놓여 있을 때 우리는 오히려 비주제적으로, 즉 관심을 두지 않고 그것의 쓸모도 별로 생각하지 않는데요. 예를 들면 안경 쓰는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시력이 나쁜 사람이 안경을 찾을 때가 언제인가요? 아침에 눈 떴을 때요. 뭐가 흐릿해서 잘 안 보일 때죠. 그때 안경을 찾겠죠. 그리고 안경을 썼습니다. 이제 만사가 잘 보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도 안경에 대해서 생각을 할까요? 내가 계속 안경을 착용하고 있으며 이 안경 때문에 모든 것들을, 사물을 잘 볼 수 있으니까 계속 하루 종일 내내 고마워하고 있나요? 그렇지가 않죠. 안경을 잘 써서 사물이 잘 보이고 있으면 우리는 그 보이는 여러 가지 것들에 관심을 두고 그것들에 대해서 주제적으로 파악할 겁니다. 그러다가 다시 안경이 우리에게 눈에 띄는 것, 이것을 하이데거는 현저성이라고 부르는데요. 안경이 눈에 띄게 되는 그런 상태는 또 언제일까요? 뭐 안경이 부러지거나 안경에 먼지가 쌓여서 흐릿해지거나 안경이 깨지거나 해서 제대로 우리가 외부에 있는 사물들을, 세계를 볼 수 없을 때 안경에 대해서 눈에 띌 겁니다. 그러므로 신기하게도요, 우리에게 적합하면 적합할수록 그곳에 필요 있음, 쓸모 있음에 대해서 잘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이론적인 거냐고요? 이게 관조적인 거냐고요? 아니라고요. 배시에서 나온 거라고요. 어떤 한 하나의 안경을 관조적으로, 이론적으로 보는 것은 그 안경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설명하는 겁니다. 안경이 깨진 것으로 설명하든 안경이 없는 것으로 설명하든 안경이 아니면 적절하게 잘 있는 것으로 설명하든 이론적이고 관조적인 태도는 배시하고 다르게 그것의 쓸모 있음과 쓸모 없음까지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아직 그것이 옳고 그름에 가치를 부여하지 않아요. 가치 이전적이에요. 그러나 저것이 쓸모 있다 혹은 쓸모 없다 이런 식으로 발견하는 것, 용재성이다, 현저성이다 라고 발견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 사유가, 우리의 바라봄이 무엇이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배시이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그러므로 도구가 훼손되는 것은요, 안경이 깨지거나 흐릿해지는 것은 그 안경이 성질이 변했다, 상태가 변했다, 외형이 달라졌다 이런 것하고는 차원이 다르다고요. 형태나 외형이 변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그것의 쓸모 있음, 쓸모 없음을 발견하는 것은 이론적인 파악이 아니라 누구나 실생활에서 적절하게 있던 것이 적절하게 있지 못했다는 것을 발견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배시죠. 배려적 교섭은 그때마다 이미 용재적으로 있는 것의 범위 안에서 사용 불가능한 것과 마주칠 뿐 아니라 결여되어 있는 것, 즉 다루기 쉽지 않을 뿐더러 도대체 손 가까이에 있지 않은 것도 발견한다. 이렇게 용재자의 부재를 아쉬워하는 것도 비용재자를 목격하는 것이므로 용재자는 다시 어떤 전제적 존재 속에서 발견된다. 용재자가 비용재적인 것으로서 주목할 때 그 용재자는 강요성이라는 양상을 띠게 된다. 지금 여기에 없는 것이 더 절실하게 필요해지면 필요해질수록 그 없는 것이 그 비용재성에서 더 본래적으로 만나면 만나질수록 용재자는 더욱더 강요성을 띠게 되고 그 결과 그것은 용재성의 성격을 상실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때 용재자는 다시 전제적으로만 있는 것으로 밝혀지는데 후자는 그 없는 것을 채우지 않고서는 그 자리에 있을 필요가 없다. 망연자실하여 그냥 그 앞에 서 있다는 것은 배려의 결핍적 양상이거니와 이로 인하여 용재자의 단지 전제적으로만 있음이 발견된다.
내 용재자가 사용 불가능하게 되었을 때, 현저하게 되었을 때, 현저성으로 발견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용재자의 그 도구적 성격이 더욱 분명하게 드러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다른 그런 양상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강요성이라는 양상입니다. 강요성이라는 것은 무슨 내용일까요? 다시 안경으로 예를 들겠습니다. 현저성 같은 경우에는 안경이 깨지거나 뿌옇게 되어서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 쓸모없게 되었다 라고 한다면 강요성 같은 경우에는 안경이 없어진 겁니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 답답하죠. 그래서 이 안경을 맞추러 가려고 하겠죠. 일상생활을 하니까 하면 할수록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더더욱 안경이 필요해, 안경이 필요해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러므로 내가 필요한 용재자가 눈앞에 없을 때 이 상황을 강요성이라고 하이데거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또 이렇게 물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지금 필요한 안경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전제적으로, 즉 눈앞에 안경이란 게 있어야 되는 것, 이런 게 벌써 눈에 띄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단순하게 안경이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있어야 한다, 있어야 하지 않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경점을 갔습니다. 숱하게 많은 안경들이 있어요. 눈앞에 놓여 있을 거예요. 전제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눈앞에 놓여 있는 안경을 아무거나 집어 썼다고 해서 내 눈이 지금 제대로 잘 보일까요? 밝아질까요? 그렇지 않겠죠. 단순하게 안경이 있다는 것, 안경은 무엇 무엇이다라고 이론적으로 관조하고 보는 듯한 것으로는 저 강요성이 해결되지가 않는다니까요. 내 시력에 맞는 적절한 안경이 있어야 그때 우리는 그 안경을 쓰고 이제 눈이 잘 보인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저런 용재성이나 현저성이나 강요성이 없이 사물을 본다는 건 어떤 걸까? 하이데거는 말을 합니다. 망연자실하게 볼 때야, 아무런 의식하지 않고 볼 때야 그것을 전제적으로, 관조적으로 볼 수 있다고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배려되는 세계와의 교섭에서 비용재자는 사용 불가능하다거나 단적으로 지금 여기 없다는 의미에서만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없지도 않고 이용 불가능하지도 않으나 배려에 가로거치는 그런 비용재자로서도 만날 수 있다. 그것은 배려가 거기에 관심을 기울일 수도 없고 그럴 겨를도 없는 것으로서 거기에 있지 않아야 할 것 혹은 처리되지 않은 것이란 방식으로 비용재자이다. 이런 비용재자는 방해가 되며 우선 먼저 배려되어야 하는 것이라는 반발성을 야기한다. 이 반발과 함께 용재자의 전재성은 새로운 방식으로, 즉 여전히 앞에 놓여 있으면서 처리되기를 요구하는 그런 존재자로서 자신을 고지한다. 용재성의 성격을 잃어버린 비용재성의 성격을 우린 앞에서 현저성 그리고 강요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반발성에 대해서 하이데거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없지도 않아요. 즉 강요적이지도 않습니다. 사용 불가능한 것도 아니에요. 즉 현저성의 성격을 갖고 있지도 않아요. 그런데 잘못 놓여 있습니다. 즉 내가 사용해야 될 것은 안경인데 뭐만 있는 거예요? 안경집만 있는 거예요. 혹은 나는 지금 안경을 사야 되는데 이 안경집에 안경이 있는데 이게 자물쇠가 채워져 있어요. 이렇게 가로 놓여져 있는 것, 잘못 놓여져 있는 것을 반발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 반발성은 거기에 있지 말아야 할 것 혹은 처리되지 않은 것으로 놓여 있습니다. 우선은요, 안경이 자물쇠가 채워져 있는 안경집에 놓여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거기 놓여 있지 않은 방식으로 놓여 있고요. 지금 저 안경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열쇠나 혹은 비밀번호를 가지고서 안경집을 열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안경집이 아직 뭐 한 거예요? 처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안경이니까 잘못 놓여 있어서 가로 거쳐 있어서 빨리 안경집을 열어주세요. 빨리 안경을 꺼내서 사용해 주세요 라는 식으로 자신을 고지한다고, 즉 자신을 알린다고 하이데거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하이데거는 말을 합니다. 저 용재적 성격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분명하게 알기 위해서는 현저성, 강요성, 반발성이라는 그것의 사용 불가능성, 필요한 것의 없음, 혹은 그것이 잘못 놓여 있음, 다른 것이 놓여 있음, 이렇게 생각해도 좋겠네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안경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즉 용재자가 얼마나 적절하게 우리 주위에 잘 있는지 발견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하고 쓸모 있는 것들이 다 내가 손을 뻗을 수 있는 그 편안하고 친근한 장소에 있을걸요? 그러나 평소에는 그 소중함을 잘 모르죠. 잘 인식하고 잘 파악하지 못합니다. 문제는 거기에서 발생되는 거겠죠? 오늘 또 긴 시간 동안 이 어려운 내용 저와 같이 함께 읽느라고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읽어나가도록 하지요. 감사합니다.